어? 첫 번째 방 혹시 아직 안 됐나?
아, 제가 안 했나 봐요.
아, 제가 하고 올게요.
거기를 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하고 오겠시. 안 돼!
자동 사냥.
안녕 켜놓고 건담 만들고 있다고? 건담? 지금 새로 살 게 있나, 건담이? 하긴, 뭐. 지는 그거 하나가 스트레스 푸는 거지, 뭐. 그렇게까진 그러지 말고. 뭐, 그러면 순이가 그러면 뭐, 소개팅 하러 나간다 그래서 자기한테 <laughs> 보고하고 나가야 돼. 그래, 순이는 그런 거 안 해. 그래, 그냥, 순이는 그냥 enjoy 스타일이야. 아이고, 약발이 다 떨어지는가 보나? 아니네? 또 쏘네? 몽고겠지. 아니, 아니, 아, 총보다 더 빨라.
<laughs>
여기 아니야? 아, 저쪽이구나. 보통 쪽.
네.
와, 스톱을 갈겨버리시네. 발목이 아프다고? 거길 꾹 눌렀을 때 아파? 아니면 움직일 때 아파? 그거 움직일 때 아픈 거면은, 일단은 주변을 한번 손으로 꾹꾹 눌러봐봐. 어디서 아픈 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짠돌이 아빠 안녕. 짠돌이 아빠 안녕. 짠돌이. 짠돌이. 짠돌이 아빠 안녕. 어, 들리나? 아이고. 그래도 아빠 목소리 안 해? 아니야, 목소리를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뭘 하니까 그냥 안 하고 울었나 보다. 짠돌이 안녕. 어, 저도 관심 없음. 그 이번에 이경규가 춘봉이네 가가지고 그거 막 하는 거 있던데. 술 먹으면 안 돼. 그 상태일 때 술 먹으면 더 안 좋아. 날카롭게 깨진 괴물에 이것도 안 팔리는 거잖아. 왜 이런 게 자꾸 나와? 어? 야, 어, 뭐야 이거? 뭐 12,000원이나 하네?
올랐네요.
아니, 이런 게 들어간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그 사돈무기 만들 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 아니, 요새도 사도 무기를 만드나? 몰라, 12,000원 일단 올려보지 뭐. 감히 내 허락도 없이 들어간단 말이야? 응? 그렇게 말해볼 수 있지 않을까? 왜 그렇게 아, 수고들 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어, 잔돈이 얼마나 벌렸을까? 보자.
그래도 수리비 빼고 골드가 한 80만 벌린 것 같은데 나는? 최고급 가죽 10개랑 고급 가죽 3개.
빵이었나?
아,
음.
여기서 꺼야겠다. 다들 다음에 뵐게요. 고생하셨어요.
어, 고생하셨어요, 렌님.
네.
야, 드래곤볼이다. 제로님 아직도 모으고 있어.
네. 어떤 거요? 제로님? 아, 뭐가 안 나온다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대부님을 데리고 가면 이제 난 8인을 무조건 모집하려고. 내가 마상을 받지 않기 위해서. 응. 아, 유물 먹었을 때처럼. 유물 먹을 때 진짜 좋아했죠. 이게 뭔가 같이 가기가 좀 애매해졌죠. 결혼이 많이 예민해졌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장고가 행복해야지 갈 수 있는 문제. 장고가 가난하면 사람이 깨려고 하는 그런, 깨야지 보상을 받기 때문에 예민해지는 던져. 음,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대부님이 불인 가고 싶은데 갈 사람이 없으니까 저는 막차라 생각하고 같이 가야 된다고 했나 물어보잖아요, 한 번씩. 맞아요. 그래서 그때 어제 갈 때도 딜러로 가는 거 아니냐고. 차라리 딜러로 하면 그냥 좀 부족하더라도 그냥 어찌저찌 할 수가 있는데. 예, 예, 응, 그쵸. 그래서 그냥 차라리 그냥 8인으로 좀 구인해서 좀 단계적으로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저도 처음에 8인 바로 다니지 않고 트라이만 계속 다니다가, 예, 예, 예. 처음에는 같이 하고, 예, 이게 복합적으로 돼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니까.
음, 음. 그리고 차라리 아예 그냥 딜러로 몰빵하면 저는 참 좋겠는데 두 개 다 투자라니까. 그게 잡님 파티 기다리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파티 안 돌 때는 그 루나님? 루나님 파티 보니까 그랬잖아요, 대부님. 응, 그쵸. 그쵸. 그게 가장 좀 심각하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시기적으로는 뭔가 좀 늘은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뭔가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하니까. 네. 어, 음, 음, 음. 그럼 힘든데. 음.